과연 자리가 5시가 좋은데 소마네요.
승자전 세 번째 세트 대결입니다. 빨간색 배병우 선수고 파란색 박상현 선수예요.
병호 형 방금 이겼어야 됐는데.
아래쪽 박상현 선수고요. 위쪽 배병우 선수입니다.
짭제가 좋습니다.
현재 스코어 1대1.
요거는 overlord one search가 좀 크죠?
첫 번째 경기 좀 말린 박상현 선수, 두 번째 경기에서 제대로 펴내면서 승리를 따냈거든요.
그래도 그나마 배병우 역서치, overlord 역서치를 날려주면서 overlord는 서로 첫 서치지만 예, 서로 첫 서치여도 박상현 쪽이 조금 더 좋아요.
위기가 있었습니다. 위기를 잘 넘겼고 배병우 선수 입장에서도 1세트 경기 먼저 승리 따냈습니다. 경기 원점 돌아간 거예요. 세 번째 세트 기회 있습니다.
상대 앞마당을 빨리 보기 때문에 둘 다 12풀 대 12풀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짭제동은
한 경기만 따내면 8강 주인공입니다. 과연 8강에 올라갈 저그는 누가 될지.
드론 하나 째고 저글링을 찍을 수 있고 배병우 쪽은 6저글링을 찍고 봅니다.
서로 위쪽과 아래쪽으로 overlord 보내고 있고요. 일단 정석 방향은 박상현 선수가 선택을 했고요.
그래서 배병우 쪽이 조금은 안 좋긴 해요. 그래도 서치 먹힌 거보단 낫죠.
반대로 보낸 거죠, 배병우 선수. 네.
이제 빌드만 반반으로 가주면 좋은데 일단 역서치를 날렸다는 거는 12앞마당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근데 일단 짭제는 9드론이네요.
아래쪽으로 보낸 상황이고 이제 overlord는 만렙 찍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드론 찍고 오.
상대를 경계한다면 과감한 선택은 못하죠.
12앞 할 확률이 높은데 3시 쪽에서 overlord 만나면 12풀을 할 거예요.
타임 경기라고 할지라도 그냥 상대의 공격적인 플레이에 한 방에 또 패자전으로 최종전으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과감한 플레이는 하지 못합니다.
12앞을 이렇게 대놓고는 잘 안하고 보면은 아마 12풀로 선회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반대로 배병우 선수는
이러면 아까랑 똑같은 9드론 대 12풀 뭐 그냥 그 스포 운영 하게 될 텐데, 아까 11앞마당 하고 저글링 진짜 죽어라 막던 그런 건 안 나올 거고, 예, 12풀이죠.
어떤 선택을 할지. 위로 올라가면 서로의 방향을 알아차리긴 했거든요. 11. 오. 순간도 이전 경기와 비슷한, 아니면 그보다 더 어려운 상황이 갈 수 있는데
아 근데 좀 빨리 지었어야 되는데 이거 늦었다?
예. overlord 마주치고 네, 선택을 했죠.
저게 스노우볼 구를 수도 있습니다.
12풀입니다.
예.
12풀.
무슨 스노우볼이냐면 9드론 저글링이 6저글링이 뛰었는데 12풀 저글링이 좀 늦게 나와서 입구가 잡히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과감한 선택을 하고 12앞을 하면은 또 상대의 또 구드론이라든가 발업된 상태에서 고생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니까 overlord가 교차되는 상황에서 자원을 충분하다 판단을 내린 게 12풀입니다.
이게 진짜 중요하단 말이야. 저저전은
네.
1, 2초가 되게 중요한 건데
하나로 헷갈리는 순간이 돼버리거든요.
9드론 레어면은 그런 상황은 뭐 나오더라도 큰 위기 없이 넘어갈 수 있어요.
풀까지 들고 있고 역드론 반대로 보낸 overlord도 바로 상대방 기지 쪽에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근데 9드론 바로비면은 입구가 잡히면서 죽을 수도 있고요. 짭제는 이거 보면 그냥 구발 때릴 것 같아.
바로 찍었네요.
얘는 컨트롤 자신감이 있고 라르고가 뭐 그렇게 먼 맵도 아니고 러시거리도 조금 죽일만한 거리고요.
먼저 올리고 있습니다. 앞마당입니다. 상대 빌드 확인한 이후에도 되게 긴장하고 안 구발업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안 되는 걸 되게 많거든요.
앞마당도 넓어. 구발로 12풀 죽일 때 제일 좋은 게 앞마당이 넓은 거거든요.
박상현 선수가 배병우 선수를 상대로 이런 식으로 공격적으로 흔들면서 가는 운영이 유효하다라고 아예 판단을 두 번째 어센션에서 내렸던 것 같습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넓게 자리 잡고 싸우는 그런 맵이 좋은데 여기는 죽일만 해요. 그리고 짭제가 얘가 최적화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저글링도 계속 보고 최단 경로로 간단
이어서 가죠.
들어와서 이쪽 빌드를 확인하거든요.
말이야. 그냥 찍어놓으면 인공지능상 조금 살짝 돌 때가 있거든요.
저글링 달립니다.
근데 얘는 최단 거리로 가서 봐봐, 입구 잡을 수 있어.
저글링 저글링이 나와 있습니다. 앞마당 쪽으로 현재.
아, 안 잡았네.
상대 저글링의 등장 시기를 보면서 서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병우 형이 풀 살짝 늦게 지어가지고 이거 입구 잡았으면 잡혔거든요.
일단 바로 찍었었고요, 배병우 선수도. 자, 때려주면서요.
스노우볼 구를 수 있었는데 일단 그런 상황은 안 나와서 병우 형 입장에서 그나마 다행이고요.
여기서 한번 시선을 만드나요? 돌파까지. 부서지지만 않는 시간대까지 최대한 끌어모아서 나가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이래도 맞기 빡세죠. 확실히 여기가 넓잖아. 넓으면 넓을수록 구발로 죽일만 해.
오,
얘는 그냥 죽인단 마인드로 구발한 거예요.
드론까지 동원했습니다. 김명운 컨트롤 싸움이에요.
어?
아, 이 형.
저런 때려보다가 네, 난입.
아, 잠깐만. 근데 쌩 까이면 안 되는데.
와, 이거 잘
오우.
아, 또 헬이다, 또
나눴어요.
네, 아까와 비슷한 구도죠.
헬이야.
저글링이 그냥 넋놓고 있다가
아,
네.
맞았고
이거는, 아, 끝났다. 아, 저글링 너무 너무 많이 따였다.
여기서 멀티태스킹 싸움이에요.
앞쪽에서도 방심할 수 없는 병력이라서 멀티태스킹 걸렸어요 지금.
아, 병호 형 잘했는데, 예. 최종전은 가시겠네요.
나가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지선다.
네.
이지선다.
오, 앞마당!
이지선다. 둘 다 깨지나요?
야, 짭제도.
박상현이 워낙 예, 그런 스타일이네요.
얘가 이것도 컨 진짜 잘해,
아니, 와.
자, 양쪽을 나누면서요.
짭제가. 저글링이 이거 당해보면은 엄청 날카로워요.
순간적으로 두 패로 나누면서 네. 본진 쪽에 내기, 야, 진짜.
체제
와, 확실히 자신감 있을만해, 얘는.
모든 걸 할 수 있는 이 구발업. 와, 박상현 선수 보여주면서 8강의 주인공이 됩니다.
안 되는 걸 대기할 수 있는 그 구발업, 그 순간의 그 찰나가 굉장히 무서웠던 거거든요.
최적화랑 컨트롤 이런 게 너무 좋아서,
그래서 최대한 입구 쪽 돌파를 막아주면서 hatchery까지도 지켰어야 되는 그 상황이었었는데 잘 끌어들였습니다, 박상현 선수.
그렇죠. 이 브랜드는 유불리 따지기 전에 여기서 마이크로 컨트롤 펀치로 끝내버렸어요.
아, 잘하긴 해, 얘가.
그냥 멀티태스킹으로 상대방을 끌고 들어가면서 순간적으로 좀 넋이 나가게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진의 내기를 정리해야 되나, 앞마당 쪽에서 뛰어다니고 있는 상대방의 저글링을 정리해야 되나, 순간적으로 혼란에 빠졌었던 것 같습니다.
병호 형 좀 긴장했네, 보니까.
네, 그래서 절반은 들어가서 일꾼 잡아내고 절반은 앞마당 hatchery 깨면서 세게를 박았죠. 이번 경기 주인공 가장 먼저 1위로 8강에 진출한 박상현 선수를 만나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ASL 시즌 12 16강 A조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8강 진출자가 탄생했습니다. 박상현 선수 만나보시죠. 축하드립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와우, 이번 시즌 굉장히 얻은 것들이 많습니다. 일단 지난 시즌 16강에서 탈락했는데 이번에는 8강으로 올라가셨고요. 게다가 정영재 선수에게 복수까지 성공하면서 이렇게 8강에 올라오셨습니다. 지금 기분 어떠세요?
너무 기뻐요. 아니, 첫 경기 폴리포이드 할 때 패자전에서 현재 형이랑 이제 해야 되나 생각까지 했거든요. 앞마당 깨지고. 근데 그거 이겨내니까 뭔가 잘 풀렸던 것 같아요.
정영재 선수와의 첫 경기가 굉장히 명경기였습니다. 정말 끝까지 가까스로 버텨내면서 순간적인 판단을 하는 박상현 선수의 경기력 덕분에 승리를 거둘 수 있었는데 초반부터 정영재 선수의 견제가 굉장히 거셌거든요. 이 vulture를 무력화시키고 난 이후에 정영재 선수가 bionic 병력을 꾸준히 계속해서 앞마당으로 보냈어요.
네.
이 세 번의 공격을 정말 가까스로 막아냈는데 뚫릴 것 같은 순간에도 박상현 선수가 막아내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막아낼 수 있다는 생각을 좀 하셨나요?
영재 형이 앞마당이 엄청 그냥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두 번째 공격까지 막아내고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제 앞마당이 밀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아, 졌다. 이거 현재 형이랑 해야 되네. 망했네. 이런 생각했는데 근데 좀 확실히 뒷심이 딸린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끝까지 해보자 하고 앞마당 날라가도 포기 안 하고 했는데 예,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아요.
결국 박상현 선수가 한시를 돌리고 정영재 선수가 command를 띄운 사이에 또 본진을 공격을 가면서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정말 어렵게 기회를 잡았던 승자전 경기 배병운 선수에게 첫 세트에 좀 일격을 맞았어요. 아무래도 배병운 선수의 그런 좀 극단적인 승부사 기질을 좀 많이 의식하셨던 것 같아요.
아, 네. 병우 형이 또 한 방 있는 저그고 그래서 첫 번째 경기 때 사실 본진 9햇인 줄 알았어요. 9투인 줄 알았어요. 완전 극단적인 올인인 줄 알고 이겼다 <laughs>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뮤탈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망했다 생각했는데
확신의 삼성큰이었군요.
예, 저는 약간 GG 치라는 삼성큰이었는데 <laughs> 그것 때문에 졌더라고요.
네.
리플 보니까. 그래서 좀 부끄러웠어요.
그래도 역시 구드론 발업으로 두 세트를 내리 가져오면서 이렇게 8강에 진출하셨습니다. 8강에서의 박상현 선수의 경기력이 더 기대가 됩니다. 이제 다전제로 올라가시는데요. 더 자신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다전제 자신 있고 다전제는 진짜 실력 싸움이잖아요. 그래서 뭐 좋은 것 같아요. 편하고. 네.
강력한 우승 후보 박상현 선수 이번 시즌 12 어떤 각오로 임하실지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전해주시죠.
아, 일단 그 연습 도와준 재호 형하고 지성이하고 진우 형하고 윤철이 형 너무 고맙고요.
장윤철 이재호?
이번 시즌은 약간 제가 준우승 할 때 그때 느꼈던 기분들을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네, 전 시즌은 좀 뭔가 몸에 힘이 안 들어갔는데 이번 시즌은 좀 컨디션도 좋고 예, 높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시즌 기운이 굉장히 좋다고 말한 박상현 선수 더욱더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